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 유월 십오일, 아, 소나기가 가끔 온다고 그러더니, 아, 아침에 소나기가 잠깐 내렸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또 멎었습니다. 아, 산에는 밤꽃이 많이 피고 아주 밤꽃 향기가 향기롭습니다. 아, <clears throat> 오늘은 고추밭에 아, 겨순을 아, 따주고 있습니다. 아, 제초 작업도 하면서, 아, 두둑에 제초 작업도 하면서, 아, 겨순을 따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깨끗하게 따고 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이 겨순 방아다리, 요 Y자 모양으로 시작된 데를 아, 방아다리라고 합니다. 요 방아다리 밑으로다가 겨순을 다 제거하고 아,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겨순을 제거하는 작업은, 아, 겨순이 나중에 크면은, 아, 고추는 무성하고 아주 앙성하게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clears throat> 아, 열매만 맺는 데는 아, 지장이 많습니다. 열매가 덜, 덜 달리고, 아, 고추나무만 무성하게 자라는 것을 작년에 실험으로 아, 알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올해는 아, 무조건 방아다리 밑으로 아, 겨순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아, 조금, 아, 겨순이 아, 한 뼘 정도 자라는데 좀 늦은 감은 있지만은 그래도 제거를 하는 것이 아, 고추가 많이 달립니다. 아, 공기도 통하고 바람도 통하고 아, 통풍도 잘 되고 아주 고추가 건강, 건강하게 자라면서 열매도 많이 맺습니다. 아, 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잠시 소나기가 와서 이게, 아, 우비를 입었는데 또 비가 안 오네요. 또 우비를 입으면 더워가지고 쇠파리가 물었는지 여기 피, 아, 입가에 피가 좀 나와 있네요. 이 쇠파리가 조그만 초파리 같은 것이 막 모기처럼 따고 그럽니다. 아주 이러다 보면 이 모기약을 뿌렸는데도 막 덤비고 아주 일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 고추순은 아, 농약을 아직 안 줬습니다. 그래서 고추순을 따가지고 겨순은 따서 아, 요걸 아, 삶아서 무쳐 먹으려고 합니다. 요걸 아, 이렇게 겨순 따기 전에는 농약을 아, 계획적으로 안 줬습니다. 겨순을 아, 따먹기 위해서. 그렇지 않으면 이 겨순을 다 버려야 되는데, 아, 그걸 감안해서 아, 농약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겨순 따고서 아, 봐가면서 아, 아, 벌레약을 줄 것입니다. 아, 아, 그리고 또 이렇게 맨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맨발로 일을 하면 아, <clears throat> 하늘과 땅이 길을 통한다고 그래서 아, 이렇게 맨발로 일을 하니까 아주 홀가분한 기분을, 기분이 생겨 좋습니다. 아주. 아, 여러분도 실험해 보십시오. 아, 맨발 지압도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이렇게 맨발로도 일을 하면서 아, 일석이조 삼조를 아, 얻, 얻고 있습니다. 아, 고추순도 아, 따서 먹고, 예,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